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 시작합니다.
스마트 농업을 활성화하겠다는 정부의 공언과는 달리 관련 사업 예산 집행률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지와 축산, 과수 분야에 대규모 예산을 지원하는 스마트농업시설 구축사업 등이 제대로 추진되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밖에도 농촌 인력 지원 사업과 맞춤형 농지 지원 사업, 쌀 소비 활성화 사업의 예산 집행 실적이 낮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정부가 스마트 농업의 확산을 강조해온 것과 달리 관련 지원 사업의 추진 실적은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최근 2021 회계연도 결산 검토 보고서를 통해 농림축산식품부 등 소관부처의 지난해 예산 집행 실적을 평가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스마트 농업 활성화를 위한 노지 스마트 농업 시범 사업과 지역 특화 임대형 스마트팜 사업, 바이오 첨단 농업 복합단지 사업은 집행률이 매우 낮았습니다. 농식품부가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한 이들 사업의 평균 실집행률은 2020년 5%, 지난해 22.3%에 그쳤습니다. 악취 민원이 있는 축사시설의 이전을 위한 스마트 축산단지 조성 사업에는 지난해 강원, 충남 등 4개 지자체에 교부한 264억 2,600만 원 가운데 4.9%에 불과한 13억 500만 원이 쓰였습니다. 과수 스마트팜 확산 사업도 지난해 관련 보조사업과 융자사업 실집행률이 각각 58.9%, 22.7%로 연례적인 성과 부진이 확인됐습니다. 농업인력 지원 실적도 문제가 적지 않았습니다. 농업 분야 긴급인력 파견 근로 지원 사업은 당초 1,000명의 파견 인력 지원을 계획했지만 실제 파견 인력은 38명뿐이었습니다. 이에 농해수위는 향후 유사한 사업을 수행할 땐 파견 형태의 인력 지원을 면밀히 검토하고 농가 인력 부족 문제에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맞춤형 농지 지원을 위한 공공임대용 농지 매입은 최근 3년간 청년농에 대한 지원 비율이 감소한 반면 비청년농 대상의 지원 비율은 오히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공임대용 농지를 지원할 때 청년농에게 우선순위를 부여한다는 원칙이 지켜지지 않은 결과여서 청년농 농지 지원을 확대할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해마다 50억 원에서 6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는 쌀 소비 활성화 사업의 개선 필요성도 제기됐습니다. 쌀 소비량 감소세를 전환할 보다 효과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쌀값이 이렇게 가지고 계속 이 농민들이 항상 불안해하고 하는 것은 근본적인 대책을 아직까지도 세우지 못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수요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좀 중점을 두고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농해수위는 쌀 소비 감소 원인을 다각적으로 모색하고 예산을 효율적으로 배분해 성과가 분명히 나타나도록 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NBS 손현진입니다.